예, 안녕하세요. 자, 이번에는 어, 촘촘히 기존에 있는 것보다 더 촘촘해요. 이 불 같은 경우는 왕다마는 아니지만 기존의 어, 불빛에 비해서 어, 불도 밝고 되게 촘촘하게 되어 있어요. 한 간격이 이 점 오 센티미터? 기존에 이제 촘촘한 시중에 나와 있는 것 좀 촘촘한 것 중에 삼 점 오 센티미터가 있는데 이거는 그거보다 더 훨씬 촘촘하게 그 저희가 제작을 했어요. 그리고 색깔도 약간, 어, 진핑크. 자, 엄청 촘촘하죠. 이건 헬륨으로 해도 이쁘고, 이번엔 미키마우스를 설명드릴 건데, 자, 미키마우스는 자, 요 모양이에요. 자, 요 모양도 똑같이 항상 고정할 때는 흔들리지 않게 대충 이게 아니라 완전 세게 쭉 당겨서 요 끝에 부분에다가 한번 이렇게 감아주시면 돼요. 그럼 안 흔들려요. 자, 그 상태에서 지금 이 미키마우스가 제가 이제 조금 짱구가 났는데, 자, 이 상태에서 여기 한번, 그리고 앞으로 귀 뒤쪽으로 한번, 다시 귀 앞쪽으로 한번 해서 최대한 깊이 집어넣어서 한 바퀴 돌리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서 한 바퀴 돌리고 다시 한번 귀 앞쪽으로 한번, 귀 뒤쪽으로 한번 두 바퀴 돌리는 거예요. 되게 촘촘해 보이죠, 그러면? 자, 이 상태에서 여기서 쭉 가서 다시 한번 여기다 끝에, 이 끝에 부위에 여기다가 테이프를 붙여주는 거예요. 여기다가 여기를 테이프 한번 고정. 자, 그리고 여기 테이프 귀 둘러가지고 귀 맨 중간 부위에 한번, 귀 중간 부위, 그리고 다시 삥 둘러서 요 귀 끝에 부분 다시 한번 코너짜리에 한번, 그리고 다시 여기 눌러서 가운데는 해줄 필요 없어요. 여기 끝에 부분만 잘 해주시면 돼요. 이 코너짜리만. 코너짜리 다시 한번, 한번. 이것도 다시 삥 둘러서 여기 중간 부위 한번, 다시 삥 둘러서 아랫 부위 또 코너짜리 한번, 요 코너짜리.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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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한 번만 테이프만 붙여주시면 돼요. 자, 그리고 그 상태에서 이제 빙글빙글 돌려주시면 돼요. 귀는 한번, 그리고 밑으로.
여기를 두 번 감으셔도 되고 요 아래로 이렇게 쭉 내려가서 감으셔도 되고 이렇게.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스티커를 붙여주시면 돼요. 여기 스티커를 붙여주시거나 어, 하면 돼요. 자, 이렇게 해서 두 개 다 완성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